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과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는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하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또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용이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되는데요. 용은 이미 이 땅에서 여자가 낳은 아이를 두고 여러 차례 이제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능력으로 볼 수 없는 하늘에서의 또 다른 전쟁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은 용과 그의 부하들이 하늘의 천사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벌이는 전쟁입니다. 용과 그의 부하들은 여기서 큰 패배를 당하고 하늘에서 땅으로 내쫓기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그러나 갑자기 일어난 전쟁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그 앞선 용과 아이의 대결 가운데서 아이가 태어나게 되자 하나님과 보좌 앞으로 올라간 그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승천 사건의 또 다른 차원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이와 용과의 대결이 지상에서의 전쟁이라면 이제 이 미가엘과 용과의 싸움은 이 아이가 부활 승천하여서 왕위에 오른 직후에 천상에서 일어난 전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갑자기 미가엘이 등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요, 종말의 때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다니엘서와 굉장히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가엘은 성경에서 천사장, 그리고 또 가장 높은 군주, 또 큰 군주, 또는 너희의 군주 등으로 이렇게 불리게 되는데요. 이 다니엘서에서는 이 이스라엘 대표하여서 악한 세력을 대항하여 큰 싸움을 치르는 천사로 등장하게 됩니다. 다니엘서에서의 이 미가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인자와 밀접한 또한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인자는 다니엘에게 장차 미가엘이 자신을 도와서 악한 세력에 대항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 다니엘서 12장 1절 말씀에 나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큰 천사장 미가엘은 종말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승천의 이 승리가 일어남과 이 동시에 그리스도의 사역을 도와서 천상에서 용의 세력을 패배시켜서 땅으로 쫓겨 내쫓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이렇게 천상에서 패배하게 된 이 용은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신 메시아를 돕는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을 결코 이겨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늘 처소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땅으로 내쫓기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천상에서 용의 패배는요, 여자의 도망할 수 있는 중요한 돌파구를 마련해 주게 되죠. 천상에서 쫓겨나게 된 용과는 대조적으로 용에게서 벗어나게 된 여자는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곳으로 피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9절에 이르러서 마침내 이 땅에서 내쫓긴 용의 정체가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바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옛뱀, 마귀, 사탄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 옛뱀은 창세기의 3장에서 이제 하와를 유혹했던 뱀을 뜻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자 하나님은 장차 뱀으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시고 여자가 낳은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할 것이라고 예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마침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게 될 것이고 뱀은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예고가 마침내 요한계시록 12장의 전쟁을 통해서 성취가 되고 용은 머리가 상한 채로 이 땅에서 내쫓기고 말게 되는 것이죠. 이런 옛뱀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히브리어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반대하는 자, 대적자, 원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헬라어로는 디아볼로스, 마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사탄의 헬라어 번역이 바로 마귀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궁금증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용이 하늘 처소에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다가 쫓겨난 것일까라는 것이죠. 하늘의 커다란 음성은 이를 온 천하에 명백하게 밝혀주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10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옛뱀 마귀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밤낮 뭐하냐? 참소하고 고자질하고 일러바치는 거죠.
구약 성경에 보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욥기에서 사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욥을 고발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 사탄은요, 참소의 달인인 겁니다. 인간의 부패성 그리고 또 인간의 잘못 죄를 하나님 앞에 밤낮 일러 바치기에 급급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거겠죠. 왜냐하면 나의 부패함, 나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탄은 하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부패성을 하나님 앞에 일러 바치는 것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참소가 이젠 더 이상 힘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되었고요. 주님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무엇이 없다? 정죄함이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해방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데 감히 사탄이, 마귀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어불성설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아무도 정죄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용이 참소하던 자리에서 내쫓기게 되자 이 일로 인해서 하늘에서는 큰 음성이 나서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 나라와 권세가 있음이 나타남을 오늘 본문 10절에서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땅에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땅에서 일어난 그리스도와의 이 그리스도의 승리와 하늘에서 일어난 미가엘의 결정적인 승리는 이제 땅에서 고난받는 성도들의 역사 전체가 결국에는 뱀을 이기는 승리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승리하게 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단 하나입니다. 어린 양의 피가 결국에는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결국에 사탄은 어린 양의 피 앞에서 힘을 잃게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가운데 모든 힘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귀는 분노하게 되죠. 그러면 왜 마귀가 분노를 할까요? 그것은요, 마귀가 하늘에서 자기의 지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내쫓겨나서 최후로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귀는 이 제한된 시간만큼은 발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최고조의 발악을 내기 위해서 결국에는 성도들에게 내려가게 됩니다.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싸움이 사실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러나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어린 양의 보혈로 승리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이 제 아무리 마귀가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 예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제 결국에는 하늘에서 쫓겨나게 되고 이제 화를 풀어내기 위해서 이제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결국에는 남자를 낳은 여자에게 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용이 하늘에서 이제 미가엘에게 뺨을 맞고 땅으로 쫓겨나서 여자에게 이제 눈을 흘기는 셈이 된 것이죠. 하늘에서 전쟁에서 미가엘에게 패배하여서 순식간에 이제 땅으로 밀려난 용이 이제 메시아를 낳은 여인을 보고 여인을 핍박하기 위해서 그 뒤를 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용은 또다시 예상치 못한 이 당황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 큰 독수리의 날개가 결국 펼쳐져서 이제 피신을 여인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여자가 받은 이 날개는요, 단순히 독수리의 날개가 아니죠. 하나님의 공급하신 힘을 넉넉하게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이제 그 용이 여자를 공격하려고 하다가 실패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또다시 이제 이 공격을 멈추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면 공격을 하려고 이제 하게 되는데요. 뱀은 순식간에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서 이제 여자를 물에 이제 떠내려 보내게 하는 그런 장면을 일으키게 됩니다. 순식간에 떠밀려오게 된 이 홍수의 위기 속에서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 펼쳐지게 되죠. 그런데 그때 오늘 보면 16절에 땅이 그를 여자를 돕습니다. 땅이 모든 밀려오는 용으로부터 밀려오는 그 물들을 다 삼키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이래서 또 용이 열받게 되는 겁니다. 뒤에서 기습적인 홍수로 여자를 떠내려 보내게 하려고 했던 시도가 수포로 돌아갔기 때문이었죠. 벌써 네 번째 패배인 겁니다. 첫 번째는 여인이 낳은 아이를 삼키는 데 실패했고, 두 번째는 하늘에서 전쟁에서 미가엘에게 패해서 땅으로 쫓겨나게 됐고요. 세 번째는 아이를 낳은 여자를 발견하고 뒤쫓아갔지만 여자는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피신하게 되고요. 네 번째로는 홍수로 떠나려 보내려고 여자를 공격했지만 땅이 물을 삼키는 바람에 실패하게 됩니다. 결국 이 용, 곧 옛 뱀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집어삼키려고 호시탐탐 이 기회를 노렸지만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번째 이렇게 실패하게 되자 이제 뱀은요, 여자의 남은 자손에게 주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을 괴멸시키기 위해서 용은 또다시 커다란 전쟁을 준비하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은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될 때 마귀는 겉으로는 굉장히 기세등등합니다. 실패를 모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고 그는 결코 승리할 수 없다는 겁니다. 10번을 싸우면 10번을 지는 겁니다. 100번을 싸워도 100번을 지는 겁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주의 자녀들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이 마귀, 옛 뱀, 용, 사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마귀의 권세가 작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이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인치셨기 때문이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아무리 제 아무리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기세등등하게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성도들은 주눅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능하신 손 아래 우리가 있기 때문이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호를 받고 역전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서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을 놓고 싸워야 되나요? 마귀와 이 세상의 모든 모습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만 대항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스라엘인 것이죠. 참 이스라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을 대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때 그 어떤 세상의 공격 속에서도 우리는 넉넉하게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이 싸움을 이겨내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를 누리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제 아무리 악한 원수 마귀들이 우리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이 원수 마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앞에 패했고 그들은 힘을 잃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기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영적 싸움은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싸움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 우리가 바라보는 여러 가지 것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싸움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겨낸 주의 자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